바리새인의 기도는 아주 아주 유명합니다. 누가복음 18장 11절 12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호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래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의 신앙의 모습은 완벽에 가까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너무나도 완벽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갔지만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를 살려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이 아니라 오로지 그 바리새인들의 마음 가운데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멸시가 가득했고 자기 자랑으로 가득 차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섰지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들어간 사람이 아닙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것이고 영적인 교만에 빠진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박수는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는 차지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늘 빠지기 쉬운 함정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인 교만의 함정이죠. 제가 늘 강조하는 표현이긴 하는데 사탄은 우리가 종교적으로 열정을 내는 것을 결코 방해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기도하고 바리새인들이 구제하고 바리새인들이 금식하는 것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사울왕이 제사를 드리는 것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러한 모든 일을 한 다음에 심어주는 교만한 마음, 내가 이 정도로 완벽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을 심어주게 될 때 결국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복이 있는 자인가? 자기 자신이 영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나옵니다. 거룩하게 살려고 했지만 또 미움이 속에서부터 솟아나고 교만한 마음이 솟아나고 다른 사람을 향한 멸시의 마음이 솟아나고 정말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는 자신의 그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내가 어디로 가겠나이까 울부짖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